이 모든 것이 은혜이며 선물입니다. 죄를 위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 역사 속에서 실제로 벌어졌기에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기독교는 역사적 신앙이면서 또한 합리적 신앙입니다. 유대인들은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미친 소리였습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아들로 경배하는 운동이 유대인들 사이에 번져나간 것은 유례를 찾을 수 없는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때는 예수님이 죽으신 직후였는데 이것이 가능하려면 틀림없이 무언가 중대한 일이 벌어져야만 합니다. 그게 부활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후에 12제자에게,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는데 그 중에 대다수는 지금까지 살아있고 그 후에도 야고보와 모든 사도 그리고 맨 나중에 자신에게도 보이셨다. 이 목록은 예수님의 부활이 날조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의 말은 주장이 아니라 논증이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아그립바 왕이 예수님의 죽음, 빈 무덤, 목격자들이 보고한 부활 등 모든 사실을 알고 있다는 말도 자신 있게 했습니다. 모두 한쪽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함도다.
내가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바울의 말을 든든히 지탱해 주었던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안치되었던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부활은 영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시신은 사라졌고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 대다수 학자들도 빈 무덤만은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시신을 그냥 썩도록 밖에 내놓지 않고 아주 중요한 풍습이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여러 여자에게, 개인에게, 최고 500여 명의 단체에게 앉으셔서 서신 채로 걸으시며 음식을 드시며 늘 말씀하시며 나타나셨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그리고 세 번째 증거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신기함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극히 평범한 모습으로 인간 중에 인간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들을 보면 그분은 제자들이 한동안 알아보지 못했을 정도로 달라 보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은 인간 그대로였고 이전의 몸의 연속이었지만 이제 변화되어 있었습니다. 물성을 초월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잠긴 문을 통과해 들어가셨다는 말이 복음서에 두 번이나 나옵니다. 이전의 유대교와 그리스 로마의 문헌과 전설에는 그런 것이 전무해 복음서 기자들이 본뜨고 말 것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었고 이전의 모든 종교나 문화의 상상을 모조리 초월한 것이었습니다. 몸과 영에 대한 전혀 새로운 사고방식이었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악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살아나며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살아나나니 도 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된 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된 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라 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